5월 24일 오늘의 지난뉴스. 1218년 제5차 십자군이 이집트를 향해 아크레 항구를 떠났습니다. 1607년 100명의 영국인 이주자가 미국 최초의 영국 식민지인 제임스 타운에 정박했습니다. 1738년 감리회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 잉글랜드 성공회 신부가 회심하였습니다. 1844년 워싱턴 D.C.와 볼티모어 간 전신이 공식적으로 개통하였습니다. 1862년 미국 남북전쟁 중 셰넌도어 계곡 전역에서 잭슨이 뱅크스의 후위 부대를 기습했습니다. 잭슨은 이 전투로 프랭크 로얄을 점령했습니다. 1900년 제2차 보어 전쟁으로 영국이 오렌지 자유국을 병합했습니다. 1923년 아일랜드 내전이 끝났습니다. 1952년 한미 경제조정 협정인 마이어 협정이 조인되었습니다. 2010년 대한민국 정부는 천안함 사건 이후 새로운 대북 제재 조치인 5.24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2016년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비디오 게임 오버워치가 출시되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